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영혼 깊은 곳에서 주님을 높이고 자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의 성령만이 오늘도 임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여, 우리의 정욕과 모든 죄악들을 아버지 하나님여 주께서 아버지 온전히 제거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온전한 주의 능력과 역사 속에 온전히 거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는 아름다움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땅에 아버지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축복하여 주옵시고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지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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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아멘.
성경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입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일 절 말씀부터 칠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냐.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돌보다 무거우니라. 부는 잔인하고 노는 장수 같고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면책은 숨은 사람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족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우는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 쓴 것이라도 다니라. 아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뇌 속에 거짓된 것과 참된 것이 늘 싸울 때가 있습니다. 이런 싸움에서 우리가 이기지 못하면 우리는 늘 언제나 거짓된 것들이 나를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미혹해서 나를 넘어지게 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우리에게 숨겨져 있는 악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숨겨져 있는 이 악, 위장술이 있다는 것은 위장해서 내가 선한 것처럼 살아가는, 선한 것처럼 움직여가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 생활도 내가 믿음이 없지만 믿음이 있는 것처럼 위장하는 위장술이 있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데, 오늘 우리의 속 심, 심령 중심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믿음의 역사가 우리에게 드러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충돌하는 거짓과 참된 것이 늘 언제나 충돌하게 되어져 있는데, 이런 충돌에서 벗어나서 승리하는 승리자로 살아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잘못된 생각들이 우리를 지배해버리면, 그, 그러면 그것을 들키지 않으려고 위장해버리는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제 이 사상이라고 하는 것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상도 우리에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제 위장해버리는, 내가 진짜의 사람처럼 그렇게 위장해버리면 우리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만날 수 있으니까 위장된 삶의 모습이 아니라 진짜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그런 은혜와 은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삼십 년이고 사십 년이고 오십 년이고 한 가지의 사상을 가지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이제 자유를 또 진리를 민주를 그렇게 바꾸기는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에요. 쉬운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것을 위장해 버리면 가장 자기가 자유로운 사람인 것처럼, 가장 자기 자신이 이제 민주적인 것처럼 그렇게 위장해 버리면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알 수 없는 것들 때문에 사망에 이르게 하는 그런 좋지 못하는 그런 결과들을 이제 낳게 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 위장된 삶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을 벗겨내고 끄집어내는, 우리의 진실을 드러내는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 여기에 말씀 이십칠 장에 있는 말씀은 바로 우리의, 우리의, 우리에게 이제 겉에서는, 겉에서는 이것을 원하는데 속에서는 또 저것을 원하는 그런 상황들을 지금 여기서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위장된 삶의 모습을 여기서 확연하게 드러내 보이고 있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장 일 절 말씀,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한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실질적으로는 자랑할 것이 없는데 막 입을 떠버리면서 자랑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인 것이 아닌데 막 자랑하는 예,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 제가 그 이제 사람들과의 관계 또는 사람들 만나고 또 이렇게 하면서 또 목회하면서 예, 많이 보게 되는 것들 중에 뭐냐라고 하면 예, 이제 막 이장을 하는, 예, 막 포장을 많이 하는 예, 그런 경우들을 제가 많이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 목사님들 같은 경우도 뭐 그 하여튼 아무튼 우리에게 말을 할 수 없는 그런 이장들이 있는 것, 예, 그런 그런 것들이 미혹이 되면 나도 저렇게 해야지. 그래서 똑같이 저 사람하고 나하고 똑같이 이제 말하자면 에, 에, 이제 차를 하나 사더라도 똑같이 그 사람하고 똑같이 차를 사야 되고 하는 뭐 또 교회를 짓더라도 똑같이 그렇게 해야 되고 막 이런 경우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수준이 안 되는데 그런 수준이 되는 것처럼 막 움직여가는 그런 그런 목회 방식들이 있는 것들을 제가 많이 보면서 오늘 우리들이 많이도 그런 미혹에 그런 것들에 속고 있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막 자랑을 하면서 움직이는 그런 것도 우리에게 볼 수 있으니까 내 입으로 내 스스로가 나를 자랑하는 것은 다 거짓된 것들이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거짓된 것들이 숨겨져 있는 것들이 드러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지켜주시는 낮출 줄, 낮출 줄 아는 하나님 역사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해답이 바로 이 절에 나와 있는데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고 밖에 있는 사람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사, 다른 사람들이 알아서 아, 저 사람이 진짜 에, 그렇게 에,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말을 하지 않고 있더라 라고 하면서 오히려 다른 사람이 칭찬해주고 다른 사람이 자랑해주면 오히려 더 그게 낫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입을 스스로 막 자랑을 하기 위하여 포장시키는 그런 모습은 우리에게 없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삼 절 말씀에서도 계속적으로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 같이 봅니다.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냐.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돌보다 무거우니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 이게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의 에, 그 상황들을 이제, 이제 말하자면 깊은 속의 내면의 것들을 막 끄집어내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 그런, 그런 분노들을, 분노들을 삭힐 줄 모르는 그런 것들도 다 자기를 막 드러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 분노를 낼 때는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런 것, 어느 때 좀 보여줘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분노로 작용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지고는 못 살아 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분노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나를 잘 몰라줘도 내가 참고 인내할 줄 아는 그런 축복을 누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분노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분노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음, 아, 이런 것들을 하나의 철학적인 개념으로, 철학적인 개념으로 뭐냐고 하면, 잘난 사람이 있으면, 잘난 사람이 있으면 내가, 내가 더 잘났는데라고 하면서 막 분을 내는 것, 막 이런 그런 개념을 공리주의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하든지 간에 삼켜 먹어야 되겠는데 자기는 그럴 수 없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이 잘, 잘나고 똑똑하고 그러면 인정해 줘야 되는데 그것, 그것을 인정해 주기 싫으니까 계속적으로 분을 내서 그를 예, 넘어뜨리고 이제 어떻게 하든지 간에 밀어뜨려서 못되게 만들어 버리려고 하는 그런 분을 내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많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이 시대에 흐르고 있는 그런 상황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의로운 사람이 있고 실력이 좋은 사람이 있으면 분을 어떻게 분을 해서라, 분을 내서라도 그 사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오늘날 그리고 우리의 사람들 속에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더 똑똑하고 잘나 있으면 그걸 세워줄 줄 아는, 세워줄 줄 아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세워줄 줄 아는 역사. 그래서 이 분은 그냥 어떤, 어떤 화가 나서 분을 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기 위한 그런 분이 여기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열매가 있습니다. 사 절 같이 봅니다. 분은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서 누가 서리요. 분은 분 똑같은 거예요. 분이라고 하는 거, 이제 그 투기한다고 하는 거, 그러면서 이제 그걸 자꾸만 이제 이장을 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잘 되는 거 볼 수가 없으니까 막 그 다른 방식으로 그걸 표현을 하는 그런 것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 절 같이 봅니다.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그러니까 차라리 네, 사랑하면 사랑한다라고 표현하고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표현해주는, 그래서 그것을 칭찬은 또 칭찬대로 칭찬을 해야 될 때는 칭찬해야 되는데 그것까지도 인정해주기 싫으니까 또 감춰버리는 그런 것도 또 잘못된 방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육 절 말씀에 같이 봅니다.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된, 거짓에서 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상황이 있음에도 그냥 그 사람하고 이렇게, 이렇게 다투기가 싫으니까 또 그것도 또 감춰버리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지금 많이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내, 내 자신을 그냥 가되게 말하는 그런 자랑도 그것도 잘못된 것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그렇게 이제, 이제 잘, 잘 되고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정해주고 싶지 않아서, 인정해주고 싶지 않아서 그냥 자기 자신의 다른 표현, 분을 내는 것으로 다른 표현으로 말미암아 그를 억눌려 버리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이제 이중적인 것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이제 내 자신이고 하나는 다른 외부에서 일어나는 그런 사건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때 그와 같은 상황이 있는 것도 우리에게 지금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원수가 나에게 자꾸만 자꾸만 입맞춤하고 악수하자고 끌어안고 그러면 그거는 지금 뭔가 숨기고 있는 것이 있다는 거죠. 그 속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면서 겉으로만 그렇게 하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에게 많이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하고 오늘 우리 자신들을 잘 낮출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가르칠 줄 알고 교훈하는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을 지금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야고보서 삼 장을 넘어가면, 삼 장에 넘어가면 그렇게 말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예, 말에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느니라. 예, 온 몸도 굴레 씌우느니라. 너희 약점을 부족함을 다 덮어주고 사랑으로 열매 승화시키는, 변화시키는 그런 축복으로 바꾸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오 절 말씀에 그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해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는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고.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고. 예, 작은 해로되, 예, 해도 작은 지체로되 큰, 큰 것을 자랑하는도다. 그러니까 예식적이다 그 말입니다. 예식적인 그런 모습, 포장시키는 그런 모습을 지금 계속적으로 말하는데, 이것들은 우리를 사람을 다 죽이는 거라는 거예요. 죽이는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예, 다른 사람이 잘 되고 있는 것도 분을 내서 막 없애버리려고 하는 것도 그것도 죽이는 거고, 그리고 자기 스스로가 막 자랑질하는 것도 자기 스스로를 죽이는 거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 장 육 절 말씀에 그렇게 말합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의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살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우리를 죽이는 그런 세력들이 내 자신에게도 나오고 다른 사람에게도 나온다라고 하는 그런 결과를 지금 말을 하고 있으니까 오늘 우리가 이제 잠언서에 말한 것처럼 오늘 우리의 입술이 혀가 복된 입술로 바뀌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복된 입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하나님이 주고자 하는 것, 생명을 주는 것, 여기에다가 우리가 마음을 쏟고 나가야 된다는 거죠.
아멘.
그냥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마음이 거듭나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버지 하나님.
예, 우리의 삶을 좀 거듭나고 새로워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독을, 독을, 예, 독을 쏘는 독사와 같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잠언서는 독사와 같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으니까 내가 독사, 독사와 같은 그런 것들 우리에게 물리면 우리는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뱀에 물리면 죽는 것처럼 우리 자신들이 그와 같은 것들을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한복음 삼 장에서 그 민수기에 나타나 있는 그 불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들이 무엇 때문에 그런 것인가? 그 교만한 것 때문에. 그들이 입을 한수도 한순간도 불평불만해서 막, 예, 불평불만했던 걸 한순간도 한때도 그냥, 그냥 지나가지가 않아요. 네, 그냥 지나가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좋은 일도 있고 기적도 막 일어나는데 불평불만이 어느, 어느 순간에 또 잠잠했다가 어느 순간에 또 나왔다가 어느 순간에 또 잠잠했다가 그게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이 모세의 허점, 막 허성, 허점을 막 끄집어내면서 그들을 막 이제 못 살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으로 불뱀을 내보내서 다 이렇게 죽게 만드는 그럴 때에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습니까? 모세가 그때 또 울어요, 울어. 네. 울면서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습니까? 야, 장대에 높이 달려있는 놋뱀을 바라보도록 해라. 그러면서 그 놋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의 인생들 가운데 자기 가식적이고 예식적인 이런 것들 때문에 늘 교만과 오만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바로 이 자기 자랑하는 것으로 지금 표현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자기 자랑하는 것으로 지금 표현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오만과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를 다 물고 넘어지게 하는 그런 것. 그런데 모세가 늘 언제나 어느 때나 백성들을 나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죽었지 하나님 좀 이스라엘 백성들 좀 살려주길 바랍니다. 백성을 좀 살려주길 바랍니다. 야, 놋, 놋뱀을 바라보아라. 그러면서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으면서 너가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한다.
아멘.
자기 자랑 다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넘어지게 하는 건 다 교만에서 오는 거예요. 교만과 오만에서 오는 그런 결과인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의 심령 속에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으면 사람을 살려내는 축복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주가 변하여 축복이 되어지는, 저주가 변하여 축복이 되어지는, 죽음이 변하여 생명이 되어지고, 우리의 삶을 풍요로운 하나님의 역사로 오늘 우리를 만들어주려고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셨고, 나를 새롭게 창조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은총이 더해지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도록 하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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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새롭게 하기 위해서 내가 다시 죽어야 된다고 하는 말의 의미는 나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다르게 회복되어지는 역사를 통하여 움직여주고 새로워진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는 방법은 디모데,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를 교훈하고 우리를 깨우쳐주고 변화시켜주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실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심령에서 나타나고 열매되어지고 축복이 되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도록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께서 이 시간 함께해 주시고 말씀을 생각하며 이 시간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함께하고 인도하고 새로워지고 아름다워지는 믿음의 축복을 내려주시고 감사하며 찬송하며 기쁨의 열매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권능의 손이, 능력의 손이, 거룩한 손이, 오 할렐루야, 진리의 역사가 온전한 것으로, 능력 있는 것으로, 거룩한 것으로 충만하게 능력 있게 역사하는 믿음의 역사와 믿음의 은혜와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증거되도록 권능의 손이 함께하여 주시고, 위대한 역사가 나타나고 증거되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새로워지고 아름다워지도록 역사하시고 이끌어주시는 믿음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영광으로 가득하고 생명 역사로 가득하는 믿음의 능력을 베풀어 주옵시고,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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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